안녕하십니까. 끼 많은 용의장군입니다. 오늘은 3D 입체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어떻게 그리는지 궁금하시죠? 저도 인터넷으로 재밌는 그림을 요즘 검색을 하다가 좀 괜찮다 싶으면 저도 좀 따라 그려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어서 어떻게 그리나 궁금해 보기도 하고 이렇게 그리면 되지 않을까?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려봅니다. 여러분도 그리는 과정을 좀 보시면 또 재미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. 그래도 그 그리는 과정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제가 또 영상은 빠른 배속으로 이렇게 편집을 하였고 별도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녹음을 하고 있는데요. 오늘은 영상을 보시면서 재미있는 유머를 몇 가지 얘기해보고자 합니다. 아시는 분도 있을 텐데요. 좀 의미가 있는 그러한 재미있는 유머죠. 먼저 여자가 늙어서 필요한 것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 돈, 딸, 건강, 친구, 찜질방이라고 합니다. 안타깝죠. 남편이 없어요. 남편이. 응? 왜 이런 현실이 됐겠습니까? 자, 남편들은 젊을 때 아내에게 잘해야 될 줄 이렇게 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나 반면에 남자가 늙어서 꼭 필요한 것은 뭘까요? 부인, 아내, 집사람, 와이프, 애들 엄마 이렇게 <laughs> 얘기를 합니다. 자, 어느 프로그램에 할아버지 할머니 이렇게 그 스피드 게임을 단어 맞추기 해서 이렇게 단어를 못 보게 하고 몸이나 이렇게 단어를 표현을 해서 그 단어를 알아맞추는 그런 게임 있죠. 근데 그 게임에 할머니가 이제 어떤 단어를 보고 설명을 했대요. 근데 그 설명을 하는데 그 할아버지가 도저히 못 맞추는 거예요. 근데 그 질문이 그 단어가 뭐였냐면 그 단어가 천생연분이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걸 설명을 하니까 할아버지가 못 맞추는 거예요. 할머니가 다급하게 설명을 했대요. 내자, 내자, 당신과 나 사이 말이야 라고 얘기를 하니까 할아버지가 그렇게 답변했대요.
평생 원수! <laughs> 웃기지 않습니까? 천생연분으로 만났다고 이렇게 좋을 때는 언제고 이렇게 살아가면서 서로 미워하기도 하고 화를 내기도 하고 다투기도 하면서 이렇게 서로의 애정이 이렇게 서로를 더 잘 알아가는 것이 아니라 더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원수처럼 어쩔 수 없이 살아가고 의리로 살아간다 이러는 표현이 있는데 참 서글픈 현실인 것 같습니다. 자, 남편들이 그만큼 더 아내의 마음을 이해하고 노력해야겠죠. 그래서 그 웃긴 유머를 좀 이야기를 해봤어요. 자, 또 아들에 대해서 나온 표현이 있는데요. 낳을 땐 1촌이래요. 대학을 가면 사촌이 되고, 군에서 제대하면 8촌, 장가가면 사돈의 8촌, 애 낳으면 동포, 이민을 가면 해외 동포, 잘난 아들은 나라의 아들, 돈 잘 버는 아들은 사돈의 아들, 빚진 아들은 내 아들이랍니다. 웃기죠? 자, 그럼 자녀들에 대한 표현도 있어요. 장가간 아들은 큰 도둑이고 시집간 딸은 이쁜 도둑이래요. 며느리는 좀도둑이고 손자들은 떼강도라고 합니다. 참 웃음 표현 아닙니까? 자, 그럼 아들, 딸, 며느리는 뭐라고 할까요? 장가간 아들은 희미한 옛사랑의 그림자라고 하고, 며느리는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이라고 표현을 하고, 딸은 아직도 그대는 내 사랑이라고 표현을 합니다. 자, 미친 여자 3인방이 있는데요. 며느리를 딸로 착각하는 여자, 사위를 아들로 착각하는 여자, 며느리 남편을 아직도 내 아들로 착각하는 여자 랍니다. 자, 많이 웃으셨나요? 자, 영상을 다 그렸는데 영상 감상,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